자, 오늘은 서술어, 그 다음에 부속성분, 관형어, 부사어, 독립어 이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서술어에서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아까 잠깐 우리가 살펴봤지만 서술어가 될 수 있는 거는 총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무엇이 어찌한다에서 동사, 무엇이 어떠하다의 형용사, 무엇이 무엇이다의 서술격 조사 이다가 체언 뒤에 붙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서술어를 찾아라 이렇게 문제를 내진 않아요. 뭐가 중요하다는 소리냐? 서술어는 방금 말했던 것처럼 동사, 형용사에 다가 붙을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본용언 플러스 보조용언, 저번에 한번 선생님이 설명했었죠. 서술어, 서술어가 연속으로 나왔을 경우에도 하나의 큰 서술어로 봅니다. 이때 우리가 본용언과 보조용언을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예문에 나온 것처럼 이번 일은 제대로 해보자. 해보자 자체가 하다도 서술어고 보다도 서술어인데 해보자 자체를 하나의 큰 서술어로 본다는 거죠. 대신에 구분을 하면 앞에 하다는 본용언이고 뒤에 보다가 본용언이냐 보조용언이냐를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된다. 그리고 본용언이 되려면 반드시 해석이 돼야 되고 보조용언이라면 그거를 빼도 상관이 없다, 해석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결을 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서술절이라고 해서 철수가 머리가 똑똑하다. 주어 주어 서술어인데 주어 서술어로 되어 있는 절이 하나의 서술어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다. 정확하게 따지면 여기서는 네 가지가 될 수 있겠네요. 동사냐 형용사냐, 그 다음에 서술격 조사이다냐, 아니면 주어 서술어로 되어 있는 절 자체가 서술어 역할을 하느냐, 이렇게 우리가 판별할 수 있고, 특히 여기서는 본용언 보조용언도 서술어에서 체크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서술어 자릿수예요. 서술어의 자릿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완벽한 문장이 만들어지려면 주어 서술어는 있어야 되거든요. 그거 외에 몇 가지의 문장 성분이 더 들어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첫 번째, 뭘 기준으로 잡느냐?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서술어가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을 우리는 서술어의 자릿수라고 해요. 그래서 무조건 서술어는 몇 자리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돼요? 한 자리는 무조건 깔고 가야죠. 그 한 자리가 뭐예요?
서술어 짝꿍 뭐야? 주어는 반드시 있어야 되잖아. 그러죠? 근데 주어만 필요하면 한 자리만 있으면 돼요. 꽃이 핀다. 자동사 있죠? 철수가 잔다. 뭐 이런 경우는 주어만 필요한 경우는 한 자리 서술어로 끝납니다. 그런데 타동사 같은 경우 어때요? 먹는다. 그러면 누가 뭘 먹는지 알아야 되잖아. 이런 경우에는 이제 두 자리 서술어가 되겠고, 뭐 비교 대상 있죠? 철수와 영희는 다르다. 뭐 이런 것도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고, 되다 아니다 이런 것들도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세 자리 서술어도 필요해요. 그래서 순서대로 가보죠. 밑에 짚고 가기에 보니까 한 자리 서술어는 자동사나 형용사입니다. 한 자리 서술어는 자동사, 형용사. 뭐 교실이 조용하다 이러면 끝나버리죠. 꽃이 예쁘다 이러면 끝나요. 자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주어만 필요로 하는 새가 노래한다, 꽃이 예쁘다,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두 자리 서술어는 어떤 게 있느냐? 주어 말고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건데, 주어나 목적어 또는 여기서는 보어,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하나 연결시킬 수 있는 게 필수 부사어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필수 성분은 아니지만 지금 여기서는 목적어, 보어, 필수 부사어가 주어 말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다. 예를 들면 어떤 경우냐? 목적어 같은 경우는 타동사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가 들어가는 게 뭐 철수가 밥을 먹는다, 뭐 이런 예문이 있겠고, 보어 같은 경우는 물은 얼음이 아니다, 뭐 이런 경우가 있겠고, 반드시 두 자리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죠. 필수 부사어의 예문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정혜는 학원에 다닌다. 이거는 예문이 좀 애매하죠. 왜냐면 정혜는 학원을 다닌다 이래도 말이 돼버리거든요. 그럼 학원에 다닌다에서는 부사어고 학원을 다닌다에서는 목적어예요. 그러죠? 그럼 여기서는 에하고 을하고를 맞바꿀 수 있냐? 없습니다. 맞바꿀 수 있는 거는 보조사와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만 맞바꿀 수 있어요. 부사어와 주어, 주사, 부사어와 목적어를 맞바꿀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필수 부사어라고 했을 때 정혜는 학원에 다닌다 이러면 맞아요. 근데 정혜는 학원을 다닌다 해버리면 이거는 목적어로 바뀌어버린다고. 필수 부사어가 아니란 소리예요. 그러면 우리가 좀 비슷한 걸로 해야 되니까 포기는, 포기는 실패와 같다. 포기는 실패와 같다. 여기서 같다는 반드시 비교 구문이 있어야 되거든요. 앞에 거는 포기는 같다 이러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죠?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필수 부사어가 바로 두 자리 서술어에 나올 수 있고, 세 자리 서술어입니다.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세 자리 서술어죠. 세 자리 서술어는 주어 말고 두 개가 더 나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목적어 필수 부사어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보어, 뭐 필수 부사어, 아무튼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뭐 예문을 한번 우리가 보죠. 여기서는 세 자리 서술어로 될 수 있는 단어들이 주다. 일단은 누가 주어죠. 누구에게 부사어죠. 무엇을 이라고 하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면 뭐 여기서는 선물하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선물하다. 아니면 삼다. 그는 누구를 제자로 스승으로 삼았다. 이것도 지금 세 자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넣다. 철수가 책을 사물함에 넣다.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세 자리 서술어는 우리 국어에서 그렇게 많지 않아요. 기껏 해봐야 열 개 정도만 여러분이 외워도 열 개도 안 됩니다. 그 정도만 정리를 해도 관계는 없어요. 그래서 세 자리 서술어가 가장 많이 문제가 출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 이 정도까지가 중학교 수준이고 중학교에서도 이 정도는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고등학교 수준으로 넘어가 봐야죠. 뭘 체크를 해야 되느냐? 서술어 자릿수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똑같은 단어인데 문장에 따라서 서술어의 자릿수가 다르게 요구가 됩니다. 첫 번째, 가다. 가다 같은 경우는 여러분 몇 자리 서술어인 것 같아요? 가다.
한 자리
두 자리. 두 자리는 뭐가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필수.
목적어. 누가 어디를 가는지 알아야 되죠. 그죠? 그러면 두 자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한 자리도 있습니다.
세월이 간다. 목적어 필요하나요? 필요 없죠. 철수가 학교를 간다. 뭐 이런 경우에는 두 자리겠죠. 학교에 가다든 학교를 간다든 두 자리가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가다라고 하는 단어가 일 번의 위에처럼 쓰일 때는 자동사처럼 쓰였다는 소리야. 주어만 있으면 돼. 세월이 가다. 그런데 밑에는 누가 어디에 간다, 누가 어디를 간다 두 자리가 필요하다는 소리예요. 됩니까? 두 번째, 풀리다. 풀리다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날씨가 풀리다 그러면 어때요? 한 자리죠. 날씨가 풀리다. 그러죠. 그런데 여기서는 물감이 물에 풀리다. 뭐 이렇게 하면 물감이 풀린다. 얼핏 보면 맞는 말인 것 같지만 물감이 물에 풀린다라고 해서 반드시 필수 부사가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한 자리가 될 수도 있고 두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박다. 박다는 예를 들어서 다리 박다 이러면 어때요? 닭이 아니죠. 다리 박다 그러면 한 자리거든요. 그러죠. 그런데 그는 계산에 박다. 반드시 여기서는 계산해라고 하는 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멈추다입니다. 멈추다 같은 경우는 차가 멈췄다. 차가 멈췄다는 주어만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경찰이 차를
세우다.
멈췄다 이러면 목적어가 또 필요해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안기다. 안기다 같은 경우는 뭐 한 자리는 안 돼요. 누가 안기다 이러면은, 아기가 안기다 이러면은 좀 어색하거든요. 여기서는 두 자리. 아기가 엄마에게 안기다 이렇게 하면은 두 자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너에게 꽃을 안겼다 이러면 이제 또 세 자리가 되는 거죠. 되나요? 그래서 단어 하나는 무조건 서술어 자릿수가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다. 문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해석을 해야 돼요. 뭐 여기서도 돌다도 있습니다. 돌다. 돌다는 뭐 항상 선생님이 예문으로, 예문으로 드는 게 지구는 자전한다 해서 지구는 돈다. 그럼 한 자리만 필요하거든요. 주어만 필요하거든요. 근데 공전의 개념에서는 어때요? 지구는 돈다 이러면 안 되죠. 지구는 태양을 돈다를 써야 되겠죠. 되나요? 세 자리 있을까요? 세 자리? 세 자리? 돌다가 세 자리가 될 수 있나? 갑자기 쓰려고 하니까는 잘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뭐 될 수 있는 예문이 있다면 우리가 필수 성분을 잡아가지고 판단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은 서술어 자릿수에서 세 자리 서술어에서 필요한 성분이 뭐냐 이런 걸 문제, 문제로 내는 게 많고, 주다, 선물하다, 삼다, 넣다 이런 거, 뭐 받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셨다. 맞아요, 틀려요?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셨다. 맞아, 틀려?
맞아요.
틀려. 왜 틀려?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셨. 당연히 나한테 줬겠지.
예.
근데 그거는 상황 맥락이고 문장만 보고 우리는 판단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누구한테 줬는지 몰라. 부모님께서 용돈을 주긴 줬는데 그럼 뭘 써야 돼요? 부모님께서 나에게 용돈을 주셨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된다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고 있는데 야, 나 용돈 받았어. 틀리단 소리죠. 누가 누구에게 뭐를 받았는지를 반드시 써줘야 된다고. 이런 거는 우리가 잘못된 문장 찾는 거 <coughs> 그런 부분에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술어 자릿수 맨 밑에 나와 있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연결을 시켜주면 돼요. 뭐 여기도 뭐 돌다 말고 분다도 있어. 분다. 바람이 분다 한 자리, 철수가 피리를 분다 그러면 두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소리죠. 여러 가지로 단어가 연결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서술어는 특정한 성격의 체언을 요구한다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서술어의 선택 제약입니다. 예를 들어서 웃는다는 유정명사는 올 수 없다라는 건데 이건 여러분이 그냥 보면 알 것 같아요. 당연히 움직이는 거나 이런 거는 유정명사겠죠. 똑같은 서술어가 반복되거나 문맥상 서술어가 분명할 때는 생략될 수 있다. 수미는 서울에 살고 소희는 부산에 산다. 여기서도 우리가 주어가 생략된 것처럼 산다 산다가 반복되는 경우에 너는 밥을 먹고 나는 빵을 먹었다. 이러면 너는 밥을 나는 빵을 먹었다. 이렇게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생략이 가능하다. 뭐 이 정도 우리가 잡아주면 되겠네요. 끊었다 갈까요?